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경륜 경주 제33회차 첫째 날 금요 경주입니다. 선발 제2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김성우 선수가 책임 선두로 나섰습니다. 초반 대열 이끌고 있는 4번 김성우, 뒤쪽으로 1번 김무진, 2번 정성기 선수, 이어서 3번 손용호, 5번 김준호, 6번 정휘성, 대열 마지막 7번 김창수 선수가 4코너를 지나 1코너로 향해 갑니다. 대열 외선으로 3번 손용호, 7번 김창수 선수 빠져나와 있습니다. 7번 김창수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 겨냥하고 있고 그 뒤쪽으로 6번 정휘성, 5번 김준호 선수의 탐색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4번 김성우 선수입니다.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5번 김준호, 5번 김준호 선수가 대열 두 번째까지 올라왔고 뒤쪽으로 3번 손용호 선수 대열 네 번째 자리 겨냥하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대열 마지막이 됐던 2번 정성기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대열 외선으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2번 정성기, 6번 정휘성 선수가 현재는 대열 여섯 번째 있는데요. 6번 정휘성 선수가 세 달여 만에 출전을 했습니다. 오늘부터 선발 레이스로 나서는 6번 정휘성 선수입니다. 두 번째 자리 요구하고 있는 2번 정성기 선수입니다. 5번 김준호 선수가 자리 내어주며 대열 두 번째로 들어서는 2번 정성기. 현재 대열은 4번, 2번, 5번, 7번, 3번, 6번, 1번 선수 순으로 1코너를 지나 2코너로 향해 갑니다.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3번 손용호 선수가 대열 외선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선두로 5번 김준호 선수가 나섰습니다. 5번 김준호, 타종과 함께 속도 올려내는 7번 김창수, 외선으로 돌아 나오기 시작하는 7번 김창수 선수입니다. 7번 김창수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7번 김창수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3번 손용호, 바깥쪽으로 6번 정휘성, 안쪽으로 5번 김준호, 7번 3번 5번 6번, 7번 3번 6번 5번, 7번 김창수 선수가 4코너로 향해 갑니다. 마지막까지 선두를 지켜낼지 바깥쪽으로 돌아 나오기 시작하는 3번 손용호, 3번 손용호, 3번 5번 7번, 3번, 5번, 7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번 손용호 선수가 광명 제2경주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